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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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러분 혹시 이 게임이 뭔지는 아시나요?
뭔지 아시나요?
그거요?
뭔지 아시나요?
조회수로 대박 터지는 게임이요.
자, 여기 밑에 보시면은 게임의 설명이 있는데 우리
일하는 게임.
아,
공주님께서 한번 읽어주실까요?
일. 구세계로 내려간다.
음흠.
이. 뭔가 무서운 것을 찍는다.
음흠.
삼. 스푹튜브에 업로드한다.
음흠.
사. 입소문을 탄다.
기야, 자 이렇게
한다.
오.
우리 히메사마가 설명.
아, 나 신경 쓰지 말고 계속 해도 돼.
고양이 저
아, 이 단 아니랄까봐 자꾸 단독 행동을.
이거 안 쓸 수가 없는데 저건 뭐죠? 어떻게 심지어 어떻게 올라간 거야?
아, 자- 아 진짜 어떻게 올라? 아니, 말이 돼.
고양아, 애옹이 어디 갔어?
어, 여기 찍어주십시오. 여기 찍어주십시오.
무슨 소리야? 와!
왜, 왜, 왜?
지금 저희 엘프씨가 잡혀버렸 지금.
아, 이거, 이거 물건 던져!
어, 물건!
어떻게 던져?
어떻게?
기다려봐.
어?
일단 카메라는 우리 줘.
아니, 야, 이게 뭐예요?
됐다, 됐다, 됐다!
됐지, 됐지.
어, 됐다. 우와,
노점이가 했잖아.
카메라가 떨어졌네.
아니 이런 개.
어,
아이.
아니, 바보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잠깐만, 그 뼈 어디 갔어, 아까? 뼈 어디 갔어, 뼈. 내가 던진 뼈.
살려주세요. 다스케테 쿠다사이.
뼈가 있어?
와타시.
됐다, 됐다.
그, 아 잠깐만, 어, 뭐야?
어.
어,
어, 네?
이제 더 여기 가지 마.
네? 알겠다.
가운데? 어.
아니, 뭐하냐고, 도대체!
살려주세요.
여러분, 지금 보이시는?
내 후레쉬 어디 갔어?
어머.
내 후레쉬 어디 갔어?
어?
나 후레쉬, 어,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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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어디, 어디? 잠깐만, 나 방금 뭔가 발견한 것 같아. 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카메라맨!
뭔가 오셨다 오셨다.
하춘아! 하춘아 어디 갔어? 하춘아 어디 갔어?
응? 요정
하춘아 어디 갔어?
요정님아?
요정님? 아니, 뭐하냐고 도대체!
여러분, 지금 보이시는?
살려주세요.
내 후레쉬 어디 갔어?
어머! 어. 어. 얘들아! 어. 어. 애, 얘들아!
<laughs> 아니, 나 떨어져. 어, 무서워.
위로, 위로 가볼까?
어? 지금 아야노 길을 잃었는데 기억하시나요, 공주님은?
잠깐, 근데 근데 대박 사건인 거 뭔지 알아?
응?
이것도 방향치야.
<laughs> 아, 조졌네.
큰일 났어. 어, 큰일 났어.
아, 이렇게 금속 이 단분과 같이 조져버렸네.
이 단이 아니라니까.
아, 이 단이라니까. 어? 여기가 어디야?
아니, 얘네 어디 갔냐고!
아니,
얘들아, 너희 말하고 있니? 이거 어떡해. 일단은 이거 근데 버리고 가면은 애들 죽어요? 얘들아, 일단 와야 해! 일단 데리러 가보자. 혹시 모르니까 카메라 들고. 아, 제가 완전 딸피란 말이죠, 지금? 일단 이거 찍자. 이거 찍어, 찍어, 찍어. 우! 넓적하게 생겼죠? 좋아, 이 정도면 됐어요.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하다, 얘들아.
아니, 떨어졌잖아. 어디 갔어요?
어.
찾아야 어디 갔어?
미유!
어머나!
어, 아니, 아, 잠깐만요.
하츠나가 잡혔습니다, 여러분! 하츠나가! 하츠나가 잡혔습니다! 구해줘야 돼! 저거 어떻게 구해줘?
아, 그, 얘들아, 한 명은 희생해야 돼. 어서 가!
어서 가!
너, 너희는, 너희는 어서 가!
하츠나, 미안하다.
이거, 아, 그 노조미가 한번 쟤한테 잡혀주자.
잡혀주자?
어, 그거, 그거 점프키 연, 연타하면은 풀어줄 수 있거든?
가자.
나올 수 있어. 탈출할 수 있어.
노주미 가자.
아니 근데 이거 잡히면 이거 이모지 못 쓰는 거 아니야?
아니, 괜찮아. 지금, 그럼 지금 해.
괜찮아.
지금 해. 지금 해. 이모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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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얘들아, 필름 다 썼어.
도망쳐. 어? 가자, 가자.
다 썼어?
가자, 가자, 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우리 가야 돼.
돌아가자, 돌아가자.
우리 잠수함.
어디야, 어디야. 길이 어디지?
우리 다시 잠수함으로 가야 해.
노점이 어디 갔어?
일로와, 일로와.
뭐야, 여기 나온다.
아, 소리가 너무 커, 소리가 너무 커.
Oh my god. 아, 잡혔.
도망가, 도망가. 도망치자, 도망치자.
아.
도망가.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안 돼! 나 진짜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선생님 피가 너무 없어요.
공주님이 가셨다. 아,
어, 찍고 했으니까 조회수가 나올 거야.
네, 기도해드립시다.
숭고한 희생이었다. 노코스 자식들.
이단들을 처리했다.
처리했다. 좋았다.
아주 좋았어. <laughs>
역시 에테나.
에테나가 승리한다.